나는 우리 며느리를 처음 만났던 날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아들은 결혼하겠다고 하며 저에게 며느리를 데려왔죠. 첫인상은 참 조용하고 얌전한 아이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론 무언가 불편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너무 조용하다는 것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없다는 뜻이니까요. 우리 집안처럼 시끄럽고 활발한 분위기와는 잘 맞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며느리가 우리 집안에 들어온 뒤에도 제 불편한 감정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어울릴 때도 며느리는 묵묵히 일만 하고 대화에는 잘 끼지 않더라고요. 명절이 되면 며느리는 늘 주방에서 일만 했고 다른 가족들과는 거리를 두는 모습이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곤 했습니다. 저 아이가 과연 우리 가족의 일원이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죠. 저는 며느리가 우리 집안과 어울리지 않는다고 느꼈습니다. 한 번은 명절 음식 준비를 마치고 다 함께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일이 생겼습니다. 며느리가 음식을 나르던 중 실수로 국그릇을 엎질렀어요. 모두가 괜찮다고 했지만 저는 그 순간 며느리에게 화를 냈죠. 조심성이 없구나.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니? 라고 말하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며느리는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날 이후로 며느리를 더욱 불편하게 생각했습니다. 속으로는 저 아이가 정말 우리 집에 맞는 사람일까? 라는 의문이 계속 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시장에 간 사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집안 정리를 돕기 위해 며느리 방에 들어갔죠. 그러다 책상 위에 놓인 서류 봉투를 발견했습니다. 봉투 속에는 대출 상환 내역서와 병원비 영수증 같은 서류들이 들어있더라고요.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대출? 병원비? 이게 다 무슨 일이지? 라는 생각이 들었죠. 며느리가 우리 몰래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며느리가 돌아오자마자 서류를 보여주며 물었습니다. 이게 뭐야? 너 대출까지 받아서 무슨 일을 한 거니? 며느리는 당황한 얼굴로 저를 바라보았어요. 처음엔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니 이내 눈물을 흘리며 입을 열었죠.
어머니, 사실은 말씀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며느리는 남편, 그러니까 제 아들이 암 투병 중일 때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어요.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당시 실직 중이었고 생활비조차 부족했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며느리가 대출을 받아 병원비를 갚고 생활비를 마련했다고 하더군요. 가족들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아서 혼자 해결하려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며느리가 우리를 위해 그토록 희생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던 겁니다. 제가 그토록 오해하고 차갑게 대했던 아이가 사실은 우리 가족을 위해 모든 걸 감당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그동안 제가 했던 행동들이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며느리를 무시했던 말들, 차갑게 대했던 태도, 불편하게 쳐다봤던 눈빛들까지. 저는 그날 밤 며느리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미안하다. 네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었던 걸 전혀 몰랐어. 며느리는 눈물을 흘리며 제 사과를 받아주었어요.
괜찮아요, 어머니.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했을 뿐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며느리와의 관계를 새롭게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며느리에게 더 이상 차갑게 대하지 않고 오히려 먼저 다가가려고 노력했죠. 며느리가 우리 가족을 위해 얼마나 큰 희생을 했는지 가족들에게도 이야기했습니다. 가족 모두 며느리를 따뜻하게 대하기 시작했고 우리 집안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며느리는 나에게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준 소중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가족이란 때로는 서로를 오해하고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사랑과 희생은 반드시 존재하는 법이죠. 여러분도 혹시 가족 간의 오해로 인해 멀어진 관계가 있다면 용기를 내어 다가가 보세요. 그 속에 숨겨진 사랑과 희생을 발견할지도 모릅니다.